오늘은 제가 알기로 초대가수가 이찬원이 혼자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내일 보니까 김희재 씨가 있고 또 그 다음날 보니까 박주희 씨가 있더라고요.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해주실 거죠? 감사합니다. 지리산 함양 고종시곶감축제 여러분들 끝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또 이 지리산의 아름다운 공기, 정말 지리산의 멋진 공기를 맡고 자란 고종시 곶감 여러분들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물 한 모금만 좀 마셔도 되겠습니다.
잘생겼다!
저는 오늘 행사가 너무 행복할 수밖에 없어요. 저희 가수들이 겨울만 되면 그렇게 또 행사 비수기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정산대에서 들어오는 통장을 보고 겨울에는 눈물을 글썽이곤 하는데 이렇게 불러주는 곳이 있으니까 얼마나 행복합니까? 돌아봐 주세요. 그래요, 돌아봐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여기도 여기도.